아니, 너 그만 나와도 된다니까? <laughs> 잠깐만요. 자, 이거 작성한 거를 다음처럼 모양을 바꿔볼 거예요. 이것처럼. 자, 일단 제목 부분인 포인트 할인 내역 부분에 셀을 합쳐줘야 되겠죠. 자, 어디부터 어디까지 블럭을 잡아서 셀을 합쳐야 될까요? B2부터 F2까지 블럭을 잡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홈에서 맞춤 그룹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클릭할게요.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표준 납품 보통 좋음 써져 있는 부분 있죠? 이게 셀 스타일인데 여기에서 자세히 클릭하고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제목 1 선택할게요. 했나요? 자, 그 다음에 글꼴을 좀 바꿔볼게요. 글꼴 맑은 고딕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거 오른쪽에 화살표 클릭해서 원하는 글꼴 아무거나 넣어줄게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채우기 색을 이용해서 뒤에 배경색 넣을 거거든요. 글꼴에 보면 요 두 번째 줄에 깡통 그림, 요게 채우기 색이에요. 이거 이용해서 색깔 넣고 싶은 거 넣어주세요. 자, 만약에 색깔 들어간 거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채우기 색 이용해서 다른 색깔 선택을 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럼 넘어갑니다. 자, 이제 아래쪽에 중간에 품목부터 F10까지 블럭 잡아줄게요. 블럭 잡았나요? 그리고 글꼴에 모든 테두리 클릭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맞춤 클릭해 줄게요. 자, 그리고 표시 형식에 쉼표 스타일 넣어줄게요. 됐나요? 자, 표시 형식의 쉼표 스타일 넣어주면 숫자는 오른쪽 정렬이 자동으로 되고 천다일자 구분 쉼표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텍스트는 예외사항이기 때문에 그냥 가운데 정렬로 가만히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위에 B5부터 F5까지 블럭 잡아줄게요.
자, 그리고 글꼴에서 채우기 색 이용해서 색깔 넣어줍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핸드폰 케이스 글씨 보면은 여기 왼쪽에 테두리 없는 거 보이죠? 분명히 넣었는데. 이런 경우는 셀이 좁아서 그래요. 왜 그런다고? 그래서 B랑 C 사이 여기 열 머리글에서 더블 클릭. 그러면 텍스트의 길이에 맞춰서 열이 넓어져요. 됐나요? 자, 이번에는 여기 품목별 포인트 할인이 D4부터 E4까지가 지금 써져 있잖아요. 실제로는 다 D4에 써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D4부터 E4를 블럭을 잡아줍니다. 블럭 잡았나요? 그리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눌러주세요. 됐어요? 자, 그리고 할인가 합계도 여기 두 칸도 블럭을 잡아줄게요. 이것도 역시 D11부터 E11까지가 병합이 돼 있는 거라 다음처럼 블럭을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글씨 눌러줍니다. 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자체가 두 줄 셀을 합치면서 가운데 정렬을 같이 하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D4부터 F4까지 블럭 잡아주고 글꼴에서 모든 테두리 한번 눌러주세요. 글꼴에서 모든 테두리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할인가 합계도 여기 D11부터 F11까지 블럭 잡고 모든 테두리 눌러줍니다. 되셨나요? 단가랑 수량 부분 계산 한번 해볼 건데 지금 단가가 1,000원이죠.
요 1,000원에 수량을 저희가 곱해야 돼요. 그 전에 저희가 일전에 수식을 배우긴 했는데 한 번만 더 정리하자. 요거가, 자, 슬래시는 뭐죠? 나누기. 엑셀에서는 그 키보드에 나누기가 없기 때문에 요 슬래시로 나누기를 쓰고요. 그리고 별이 곱하기예요. 그 다음에 더하기가 이제 더하기일 거고 빼기가 빼기일 겁니다. 이때 선생님 오른쪽 끝에 자판에 보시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가 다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 노트에 단가랑 수량 있죠? 이 6에다가 클릭을 하고 는. 자, 그 다음에 단가 클릭. 자, 그리고 곱하기 별. 근데 오른쪽 끝에 보면 Shift 안 누르고 써도 되는 별이 있어요, 선생님. 오른쪽 끝에 보면. 그 다음에 수량이 D6에 써져 있잖아요. 그래서 D6을 클릭을 합니다. 됐나요? 그리고 엔터. 자, 그리고 E6에다가 클릭을 하고 오른쪽 아래에 채우기 핸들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마우스 포인터 모양이 검정색 십자가 모양으로 바뀌면 아래로 드래그 해줄게요. 자, 그러면은 수량이 지금 두 개인 아이들은 1,000원에서 2를 곱하니까 2,000원씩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요거는 수량이 하나로 취급이 되기 때문에 18,000원 되는 걸로 확인할 수 있어요. 선생님, 그 18,000원에서 곱하기 0을 하면 얼마가 나와요? 0이 나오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D9에다가 0을 쓴다면 이렇게 0으로 값이 계산돼서 나와요. 근데 우리가 0을 쓴 거랑 그리고 값을 비워놓은 거는 컴퓨터가 취급을 할 때 다르게 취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값을 비워놓으면 0으로 보잖아요. 그죠? 근데 컴퓨터는 그거를 빈 값과 0 값을 따로 봐요. 그래서 나중에라도 선생님들이 수식을 쓰실 때 만약에 수량이 0개면 꼭 0이라고 쓰셔야 된다고. 비워놓는 것보다는. 이해되시죠?
자, 그럼 자, 오른쪽에 할인가 넣어줄게요. 자, 할인가는 금액에 대한 2,000원에서 요거 100을 빼면 1,900이 나와요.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100을 또 빼면 3,900이 나와요. 자, 근데 이거 는 해가지고 2,000원 빼기, 아이고, 2,000원 빼기, 요거 100을 하고 자동 채우기를 하게 되면 값이 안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자동 채우기는 연속되는 데이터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때 자동 채우기를 이렇게 하고 계산을 하게 되면 요거는 26 빼기 F4, 그 다음 셀은 27 빼기 F5가 된단 말이야. 요게 F5거든요. 그럼 계산이 안 맞죠? 우리는 계속 뭐랑 빼야 돼요? F4에 있는 요 100이랑 빼야 되죠. 그래서 F6에다가 클릭을 하고 는 해줄게요. 이제부터 따라하세요. 는. 그 다음에 E6을 클릭을 하고 했나요? 그 다음에 빼기, 빼기, 그리고 100원 F4 클릭. 자, 그 다음에 같은 값이랑 계속 뺄 수 있게 요 F4라는 셀에다가 절대 참조를 넣어줄 겁니다. 자, 키보드에 보면 F1부터 F12까지 써져 있는 거 있죠? 그 중에 F4가 그 참조를 바꾸는 단축키라 보시면 돼요. F4를 한 번 눌러주세요. 됐어요? 그리고 엔터. 자, 그러면 여기 1900 나오죠? 요거를 이제 클릭하고 자동 채우기 해줄게요. 했나요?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값이 계산 바뀌어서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할인가 합계를 구할 건데요. F6부터 F11까지 블럭을 잡아줍니다.
했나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자동합계 글씨 눌러줍니다. 오른쪽 위에 자동합계 글씨. 다음처럼 범위가 잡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이렇게 그냥 블럭 잡고 자동합계 하면 계산 바로 돼서 나와요. 오케이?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선생님 연습 문제로 뒤에 것도 한번 풀어보실 거거든요. 아까 시트 추가해서 쓰고 계셨던 분들은 마저 쓰시고요. 시트 추가 안 하셨던 분들은 더하기 눌러서 요거 인터넷 쇼핑 두 번째 있죠? 그거 작성해 주세요. 그리고 계산까지 해보십니다. 빨간색 글씨는 계산해서 넣은 거니까 넣지 마세요. 선생님 뒤에다가 요거 백분율 다 붙이셔야 돼요. 프로 다 쓰셔야 돼요, 일일이.
빠르게 요거 테두리랑 색깔 넣는 거 먼저 설명을 할게요. 자, B부터 F2까지 블럭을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 테두리를 좀 집어넣어야 똑같을 것 같아서 글꼴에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 넣어줄게요. 이거 밭전자가 테두리 넣을 때 쓰는 거예요. 거기 안에 오른쪽에 화살표 굵은 바깥쪽 테두리. 자, 그 다음에 글자의 모양은 선생님들 취향에 맞는 걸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 굵게 글자 크기 16으로 바꿔줄게요. 자, 그리고 B5부터 F10까지 블럭을 잡아주고 글꼴에서 모든 테두리 가운데 맞춤 눌러줄게요. 자, 그리고 B5부터 F5까지 블럭을 잡고 강조색을 넣어줄 건데, 여기 글꼴에서 채우기색 이용해서 색깔 넣고 싶은 거 아무거나 넣어줍니다. 자, 여기 구매 합계 부분을 이제 해볼 건데, 여기 D11부터 E11까지 블럭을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합니다. 채우기색 이용해서 색깔 원하는 거 아무거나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블럭을 잡고 모든 테두리 글꼴에서 밭전자 오른쪽에 화살표 모든 테두리 해줍니다. 자, 여기 E4부터 F4 회원 할인율부터 5%도 별도로 블럭 잡고 밭전자 모든 테두리 가운데 맞춤 해줄게요. 자, 그리고 이제 세일 금액 부분 계산 한번 해볼 거예요. 숫자 천다이 안 했구나. 여기 블럭을 잡고 채우기색 저기 표시 형식 이용해서 쉼표 스타일 넣어주세요. 되돌리기 하세요, 선생님. 되돌리기. 실수하셨으면 거기에서 다른 걸 만지지 말고 원래대로 돌아올 때까지 되돌리기 하시는 거예요. 안 될 때는 엔터 하고 되돌리기는 옆에 화살표 누르지 말고 요거 누르세요. 차근차근 잘 생각해서 하면 돼요. 모르는 거 또 누르고 또 누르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테두리 안 쳐줘도 계산은 돼요. 인쇄할 때 안 나올 뿐이지. 자, 그러면 여기 셀 금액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E6에다가 정가 곱하기 할인율 해줄게요. E6에 클릭하고 는, 그 다음에 정가 곱하기 할인율 D6을 합니다. 그리고 엔터. 자, 그 다음에 49,500원 그럼 나오죠. 자동 채우기를 이용해서 나머지 값도 계산해 줄게요. 자, 구매 가격은 정가에서 셀 금액을 빼고, 그리고 정가에서 회원 할인율을 곱한, 정가에서 회원 할인율을 곱한 가격을 또 빼줄 거예요. 자, 이때 빼기랑 곱하기가 같이 있으면 곱하기가 먼저 계산이 돼버리니까 그 가로를 넣어서 정가 회원 할인율만 서로 곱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거거든요. 자, F6에다 클릭하고는 그 다음에 정가가 C6에 써져 있죠. 그래서 C6을 클릭, 그리고 빼기 합니다. 그 다음에 셀 금액 E6을 해줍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리고 빼기, 가로 열고 정가 C6에다가 클릭, 곱하기 F4, 그러니까 5% 클릭합니다. 자, 근데 이때 자동 채우기를 하면 회원 할인율이 변동될 수 있어요. 그래서 키보드에서 F4를 눌러서 절대 참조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가로를 닫고 엔터 해주면 이렇게 107,250원 계산돼서 나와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어떻게 하면 돼요? 자동 채우기에서 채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구매 가격 합계는 총합을 계산해서 넣을 거니까 F5부터 F11까지 블럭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자동 합계 글씨 눌러주시면 다음처럼 이렇게 총 합계값이 계산돼서 나와요. 그런가요? 자, 여기까지 하고 쉬는 시간.